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찬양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푸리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의 성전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백십 편.
오늘 주제는요, 그들이 알게 하소서입니다. 그들이 알게 하소서. 시편 백구 편의 표지어만 봐도 이 시는 누가 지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아시다시피 다윗이 민망할 정도의 저주를 퍼붓고 있어갖고 이래도 되나 정도의 이런 생각을 들게끔 만듭니다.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원수도 사랑해라 라는 이 성경의 가르침과는 아주 상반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한 누군가를 저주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문을 보면 지금은 자신의 그 다윗은 지금 자신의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어려우니 하나님께서 그 원수 갚음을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원수 갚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내용이 잘못 읽다 보면 그 내용이 시편 백구 편의 전체적인 내용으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다윗의 그 마음은 단, 단지 상대방을 저주만 하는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이 시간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편 백구 편은 그 내용의 초점이 어떤 특정한 무리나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맞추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어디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냐? 철저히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저주하는 것만 자신의 원수와 대적자들을 저주하는 것으로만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무슨 일을 겪고 있고 내 원수가 어떤 일을 했고 그 사람이 얼마나 나쁜 놈이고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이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기도를 잘 보면 하나님께 맞춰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본문을 보면 시편 기자는 자신이 어떤 일을 겪고 있고 원수가 무슨 일을 했는지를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백구 편은 시편 기자가 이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호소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 절을 보면 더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입니다. 잘 보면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하기보다는 사실 나의 재판관이 되시는 하나님이여, 나의 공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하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라고 찬양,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을까요? 또한 시편 백구 편의 마지막을 보면 찬양의 고백이 위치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찬송이라는 그런 단어를 볼 수 있는데 다윗은 비록 이 시가 탄원시이지만 단순히 탄원을 넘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소망을 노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라고 하면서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모든 것은, 아뢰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해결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다윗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탄원의 이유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절부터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아싸우니. 탄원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대적자들이 다윗을 공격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대적자가 다윗을 공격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삼 절을 보면요, 까닭 없이 나를 공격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적자는 악하고 거짓된 말까지 동원하여 다윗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격에 다윗이 첫 번째 했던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저주가 아닌 사 절의 모습이었습니다. 사 절을 보면 나는 사랑하나 라고 합니다. 까닭없이 그들이 나를 공격하는데 내가 보여준, 다윗이 먼저 보여준 모습은 나는 사랑하나 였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예수 믿는 자녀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마음 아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까지 말하지만 대적자들은 아쉽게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러한 억울하고 난처한 상황에서 다윗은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오늘의 본문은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무고하게 비방하는 대적자들 앞에서 자신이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주제를 한번 정해보면 다윗이 고백하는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한번 정해볼 수 있습니다. 내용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죠. 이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일들을 전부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이렇게 저주한다고 저는 말씀을 준비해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럴 때라면 진짜 정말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저주의 내용이 나를 향한 공격이었다라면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육 절을 보면서 오늘 다윗의 힘든 마음을 느꼈는데, 육 절을 한번 보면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네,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해달라고, 네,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아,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까지 고백하며 기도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대적자들을 향한 저주야말로, 이 내용이야말로 무섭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다윗의 상황이 때로는 나와는 멀게만 느껴지지는 꼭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우리의 삶을 괴롭히는 상황을 마주할 때 보면, 그런 상황으로 이 글을 읽다 보면, 아, 내가 그렇게 힘들 때 그렇게 나도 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나의 억울함을 주변에 송사한다 한들 해결되기는커녕 우리의 가슴을 더 답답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고, 정말 때로는 또 나를 이런 상황에 몰아세운 사람에게 복수하고 싶고 하나님께 이 사람들을 다 맡기고 싶을 때가 있지 않나요? 때로는 우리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면, 하지만 또한 양심의 찔림을 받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원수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좀 또 동떨어진 듯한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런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이 성경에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기도까지도 듣고 계심을 오늘 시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더 정확히 알 수 있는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이십 절을 보면 그 모든 것들이 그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모든 저주의 내용을 허락하시고 실현시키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시편 백구 편은 다윗의 기도를 통해 다윗이 이러한 저주를 했다라기보다 우리도 그래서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까지 깊이 헤아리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마음을 아뢰고 있는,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지만 그래도 그 마음까지 이해해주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단지 저주했던, 아 이렇게 이렇게 나도 저주해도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한다 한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 깊은 내면까지 주님은 아십니다. 이것을 더욱 확정시켜주는 말씀이 시편 백구 편 팔 절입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무슨 말이냐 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사도행전 일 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네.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 지금 베드로가 이 시편 때 이 다윗이 말한 이 말씀을 가지고 가룟 유다에게 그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하반부에 있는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 부분이 바로 시편 백구 편 팔 절을 인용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시편 백구 편의 내용이 가룟 유다 사건을 통해 실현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은 단순히 나를 괴롭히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원수들, 대적자들을 상대로 기도하고 대적하고 저주를 퍼부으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대적하던 이들은 하나님께서 결단코 그냥 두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그냥 내가 그 사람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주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데, 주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고 있는데 나를 이렇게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구 편은 다윗의 기도가 아닌 철저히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무관하신 분이 아니라 늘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악을 방관하시거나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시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힘든 마음들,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핍박받거나 힘들 때에 그 마음을 주님께서 모두 아십니다. 더 나아가 다윗은 자신에게 구원의 손길이 미치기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기대어 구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간구하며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처지를 또한 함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쭉 읽어 말씀을 읽어보면 나는 가난하다고 말하고 있고요, 궁핍하다고 말하고 있고, 석양 그림자같이 삶이 그렇게 지나간다고 말하고 있고요, 무릎이 흔들리고 육체는 수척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그 다른 모습으로 말, 뭐, 다윗을 살펴보자면 이런 상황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다윗이 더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힘든 상황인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모든 것마저도 나의 모든 괴로운 마음 하나하나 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결국 다윗이 또한 말하는 중심의 내용은, 내용은 이십칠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께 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다윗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것이 주의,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대적자들도 알게 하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심을 그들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렇게 찬양함으로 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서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 앞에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감사였습니다. 그 감사를 찬양으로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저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구원으로, 구원을 가지고 감사로 마무리하는 오늘 시편의, 시편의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다윗은 그 대적자들을 저주하는 것 가운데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분명히 하시고 그리고 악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결국 상황이 그럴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또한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있을 때 무작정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그들을, 그들의 죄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세요라고 먼저 기도하기보다는 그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조롱하고 죽이는 자들을 위해 어떻게 하셨나요? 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셨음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맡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큰 문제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작은 문제들 하나하나 맡기며 나아갑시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이 있겠죠. 무엇보다도 관계적인 것에서 굉장히 힘들면 모든 일조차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자신에게 스트레스가 있을 정도로 있을 수도 있고 나를 힘들게 억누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러한 것들이 나의 믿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에 그런 거에 그 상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옵나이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사랑, 자신을 못 박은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했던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오늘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올려드리며 주님 안에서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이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막아서는 상황들이 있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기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해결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며 그곳마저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곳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고통의 터널을 빠져나올 때 우리의 삶의 해결자 되시는 아버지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또한 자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떻게 할지 모르는 답답함과 분노와 속타는 심정이 우리 안에 있을지라도 그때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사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드릴 손길들이 있습니다. 감사헌금 일천 번째 예물, 속회 예배 헌금이 있습니다. 주님, 이들의 마음을 받아주시며 부족한 곳 가운데 체험의 역사가 무너져 가는 그곳 가운데 세워짐의 축복이 하나님의 복이 차고 흘러넘쳐 주님께 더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들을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며 반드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고 오늘도 찬양함으로 주님이 허락하신 그 길을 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순종하며 그리고 마음껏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